국립외교원 전봉건 교수입니다. 일반적으로 북한은 굉장히 공격적인 나라다, 그리고 위험한 나라다. 북한이 평소 과거의 언동을 보면은 굉장히 남한에 대해서 공격적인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남한을 불바다로 만들겠다, 어, 뭐 전 세계 미국을 날려버리겠다, 이런 발언을 공식적으로 많이 했습니다. 그런 걸 보면은 어, 실제 핵무기가 손에 있다면은 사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충분히 우리가 어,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의 핵무기 사용에 대해서 자기들은 그렇다면 공식적으로 어떤 발언을 하고 있는가라는 걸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핵무기를 어떠한 조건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사용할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핵교리라고 하는데요. 어, 북한은 공식적으로 우리는 어, 절대로 핵무기를 선제적으로 사용하지 않겠다. 어, No First Use라는 교리를 어, 수차례 발표를 했습니다. 어, 사실 미국은 어, First Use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상대방이 압도적인 어, 재래식 공격을 하더라도 필요하면은 어, 핵무기를 사용했다, 하겠다는 것이고요. 특히 미국은 그러한 First Use 정책을 자기의 동맹국, 한국, 일본, 나토 국가를 보호하는 데 정책을 어, 강하게 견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북한은 말로는 대외적으로 어, 전반적인 모든 국가를 향해서는 우리는 No First Use를 하겠다고 하면서 별도로 한국과 미국에 대해서는 선제 핵 공격을 하겠다는 굉장히 공격적인 어, 핵교리를 이미 수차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의 명분은 어, 한국과 미국이 이미 어, 핵국인데다가 미국은 핵국이고 한국은 핵국의 보호를 받고 있는데다가 어, 한미 군사연합훈련을 통해서 이거는 어, 핵전쟁을 과시하는 것이다. 그래서 선제 핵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어, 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본다면 또 어, 굉장히 위험한 것이 되겠죠. 어, 또, 또 다른 한편으로 그와 이제 반대편에서 아, 과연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할 것인가라는 것에 대한 어, 또 아니다라는 여러 가지 판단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현재 어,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nuclear taboo, 핵 금기라는 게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이 어, 일본에 대해서 핵무기를 사용한 이후 어, 칠십오 년간 핵무기가 사용되지 않았고 어, 모든 사람들은 아, 핵무기는 사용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는 상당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nuclear taboo라고 하는데, 이러한 전 세계적으로 공감을 이루고 있는 핵금기를 과연 어, 북한이 깨고 어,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을 것인가. 어, 그렇게 됐을 때는 단순히 뭐 한국, 미국, 일본을 적대관계로 모는 것뿐만 아니고 전 세계 어느 국가도 어, 핵을 사용하는 국가를 어, 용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북한이 생존을 위해서 핵무기를 개발했는데 그것을 사용함으로써 북한 국가와 정권과 체제의 생존이 더욱더 위험하게 됐다라고 한다면 북한으로서는 핵무기를 개발한 이유, 보유한 이유가 없어지겠죠. 어, 이런저런 이유를 본다면은 어, 가까운 어, 미래에 그리고 현 상황에서 북한의 핵무기 어, 실질적인 사용 가능성은 어, 낮아 보입니다. 어, 그렇지만은 어, 핵무기라는 것은 원해서든 어, 기획을 해서든 또는 오발, 사고, miscommunication 등으로 인해서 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북한의 어, 핵 사용 가능성에 대해서 끊임없이 경계를 하고 또 그것에 대한 대비한 우리 군사적 억제력 어, 그리고 어, 정치적 대화, 커뮤니케이션도 항상 열어놓아야 될 것으로 봅니다. 뭐 이에 대한 어, 간단한 답변을 드린다면은 북한이 핵을 포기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겠죠. 아주 낮다고 봅니다. 어, 특히 지난 삼십 년간 북한은 집중적으로 핵무기를 개발했는데 어, 그동안에 굉장히 강력한 국제사회의 제재 압박이 있었습니다. 내부적으로 그러한 그 강한 어, 자기들의 그 고통을 어, 삼키고 흡수를 하고 핵개발했거든요. 어, 그런데 어, 이러한 상황에서 어, 핵무기를 어, 쉽게 포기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특히 네 가지 이유가 국가들의 그 핵무장하는 어, 좀 가장 큰 어, 동기 이유가 된다고 봅니다. 하나는 안보적인 이유, 또는 국내 정치적인 이유, 그리고 프레스티지 효과, 그리고 어, 지도자의 성향과 지도자의 결정입니다. 이 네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또는 어느 한 가지가 어, 압도적 우세해서 핵무장 결정을 하게 되고, 또 이러한 문제들이 해소될 때, 해소될 때 이제, 어, 핵무장을 포기하는 핵개발 또는 있는 핵무기도 포기하는, 어, 그런 상황이 생긴다고, 어, 전문가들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문제가, 어, 해결되지 않았는데 단순히 유인책으로 또는 제재 압박으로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한다 또는 어떤 핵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뭐 거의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천구백구십사 년 제네바 합의에 있었고 그리고 이천오 년의 어, 육자 공동성명에도 있습니다만은 북한 비핵화와 더불어서 어, 관계 개선 조항이 있습니다. 어, 지금 또 그걸 평화체제라고도 하는데요. 남북 간의 관계 정상화, 그리고 미북 간의 관계 정상화, 이렇게 하다면 북한은 굳이 핵무기를 가질 이유가 없어지겠죠. 어, 그러한 것들이 제가 볼 때는 북한 비핵화를 할 수 있는 배경이 될 것이고, 저는 어, 앞으로도 그러한 노력 진전에 따라서 북한의 핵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완전한 비핵화, 그러한 것은 제가 볼 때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